안녕하세요. 스마트 스토어를 오픈하고 초보 문구사장으로 돌아온 희유입니다. 이 영상은 실 스티커 포장을 하는 영상이며 뒷대지에 대해 짧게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저와 같은 일을 겪지 않으시면 좋겠어서 영상으로 남겨보아요. 우선 뒷대지란 스티커 뒤에 덧대는 대지, 말 그대로 뒤에 덧대는 종이입니다. 저도 몰랐기 때문에 저와 같은 초보 사장님을 위해 알려드려요. 뒷대지 어떻게 만들지? 명함을 비규격으로 제작하는 인쇄소를 찾습니다. 네, 명함 제작하는 것처럼 만드시면 됩니다. 사이즈만 다르게 말이죠. 앞으로 이야기할 내용은 인쇄를 맡기는 게 너무 오랜만이고 잘 알지 못해서 발생한 무지한 저의 실패한 경험이면서 팁 아닌 팁이랍니다. 저도 문구사장이 처음이다 보니 대지 인쇄도 처음이었습니다. 인쇄소를 선택하고 명함 옵션 창을 보니 무광, 유광, 비코팅이 있었습니다. 자본을 생각해서 더 저렴한 비용으로 비코팅으로 인쇄를 하게 됩니다.
뒷대지 색상이 어두운 녹색이었는데요. 인쇄물을 받아보니 종이랑 종이끼리 붙어있는 거예요. 떼어낼 때 쩍 하는 소리가 나면서 인쇄된 부분이 떨어져 나갑니다.
고객센터에 문의한 결과 제작 방법에 묻음 현상에 대해 언급이 있었고 그걸 보지 않은 저의 잘못이었죠.
그리고 어두운 색상이 뒷묻음 현상이 더 잘 나타난다고 합니다.
200매 중 반인 100매를 폐기하고 일부분만 사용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처음 만든 뒷대지 이후엔 코팅을 해서 인쇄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종이와 종이끼리 붙어있는 정도가 다릅니다. 그래도 결국 본인의 선택이지만 저는 비용이 더 들더라도 뒷대지는 코팅을 하시는 방향을 추천드립니다. 초보 사장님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